안녕하세요. 쥐도리입니다. 자, 소지품을 좀 볼까요? 카드팩. 자, 뭐가 많아요. 자, 드림 나눔 골든글러브 팩. 드림팀으로 해야겠죠? SK네요. 정근우. 아, 정근우. 좋죠. 또 뭐 있을까? 마일리지 팩. 다 히어로. 어우, 다 히어로가 나오다니. 여러 가지가 있네요. 구단 연도 선택 코치팩 2015 삼성. 네. 스페셜 김용국. 무슨 코치? 수비 코치. 없었을걸요? 코치 보면 수비 코치가 이렇게 있어야 되거든. 연도가 맞아야지. 일단 연도는 다 맞췄습니다. 이렇게 대전 라인업도 이렇게 맞춰보죠. 잠깐, 내가 취소를 눌렀는데 여기가 2015 이걸로 바꿔야 되고, 여기도 이렇게 바꿔야 되고, 여기가 이렇게 바뀌어야 되고, 그죠? 자, 이제 친구 대전 한번 해보죠. 자, 한번 해볼까요? 아, 강한 팀입니다. 빨간색이었어요.
삼성 라이온즈의 타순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삼성의 선발 투수는 클로이드 선수입니다.
박병호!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의 2번 타자 박병호 선수입니다.
오!
시즌 3할 4푼 3리.
너무 멋진데?
초구.
레전드?
초구 변화구로 몸쪽 스트라이크입니다. 우중간 쪽으로 뻗어나가는 타구입니다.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체인지업을 완벽하게 받아쳐서 안타를 만들어냈어요.
지금 애기가 자고 있어서 조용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삼성 라이온즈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1대0.
애기 깨면 큰일 납니다.
타석의 3번 타자 최형우 선수입니다.
아, 내가 공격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투수 옆을 스치고 지납니다.
아이, 이런, 이런.
유격수가 쫓아봅니다만 센터 쪽으로 빠집니다. 주자는 3루 1루가 됐습니다. 타석의 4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와, 이지영.
주자 1, 3루. 초구 갑니다.
투구 타격 범위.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와, 아우, 이런.
자, 어디까지? 담장까지 갑니다.
어우, 이지영 선수.
삼성 라이온즈 4번 타자 스리런 홈런 이지영.
자, 맨날 수비만 해요. 또 이지영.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6대0. 추가 득점 찬스의 삼성 라이온즈 4번 타자 이지영 선수입니다.
설마 또 맞겠어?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자, 1점 내고 있네요. 신기하게. 어우, 잡았네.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6번 타자 박한이 선수입니다.
박한이도 있어. 이야, 2013 삼성인가봐요.
초구
대단한 팀이었죠. 이때도 왕조이지 않았나?
바깥쪽 빠집니다.
삼성 왕조.
150km 빠른 공.
지금 구속은 나쁘지가 않아요. 150km가
3구째 좌측 안타합니다.
원볼 원스트라이크에서 빠른 공이었는데 타자가 놓치지 않았습니다.
자, 보죠 또. 채태인.
타석의 7번 타자 채태인 선수입니다. 오늘 2타수 무안타.
일단 저도 시너지도 올려야 되고 올려야 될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초구의 스윙 크게 돌려봤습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또 맞았어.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자, 채태인 3런 홈런.
지금은 투수의 방향이 좋았지만 조금 높았습니다.
불쌍하다고 끝내준 것 같아요 컴퓨터가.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마치겠습니다.
와, 우분투 킴, 이 누구예요? 되게 아름다운 미모의 분이네요. 자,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